음, 택배 왔다! 오늘 온 거는 게이트비전에서 시킨 무려 DJI 오즈모 포켓 쓰리입니다. 오! 원래 십이월 초인가 온다 했는데 좀 더 일찍 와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 파손주의 붙어있고, 한번 오픈을 하면 하면 드디어 왔다. DJI 오즈모 포켓3 크리에이터 콤보 팔십육만 원? 어, 아무튼 팔십 얼마였던 것 같은데 신한카드 카드 할인 받아서 칠십구만 원인가에 구매했을 거예요. 뭐 그렇다고 하고요. 한번 오픈해 볼까요? 응? 음, 겉 비닐이 하나 더 있고, 실리카겔.
비닐 포장된 파우치와 본품, 사용 설명서, 카드, 박스에는 이거 케이스, 응? 음, 저기 아무것도 없, 아무것도 없, 있을 줄 알았는데? 별로 중요하지 않은 케이스를 먼저 열어볼게요. 오즈모 포켓 쓰리 protective cover. 나는 커버이다. 이렇게 꽂아주세요 하고요. 맨들맨들 한 소재인데 살짝 어, 기스 생각보다 괜찮고 안쪽은 요런 융? 융 소재로 되어 있어요. 힘주면 움직이는 소재고요. 본품! 본품, 본품, 본품 열어볼까요? 아, 진짜! 본품! 크리에이터 콤보는 이렇게 파우치랑 배터리 핸들이랑 그런 거 다 포함된 거로 산 거거든요. 그닥 뭐 비싸 보이거나 한 그런 파우치는 아니고 그냥 일반 DJI 마크 써져 있는 스크래치 좀 티나는 파우치고, 우! 우! 얘는 음, 얘 배터리 핸들. 배터리 핸들인데 C타입으로 충전을 하고요. 어, 여기 아래 삼각대 연결할 수 있게끔. 아, 이 친구가 배터리가 아닌가? 아니다. 일반 이 본품에는 삼각대 연결한 부분이 없어서 이 친구를 연결하고 삼각대를 연결을 해주는 그냥 체결하는 부품이고요. 그리고 얘가 우, 아우씨, 이렇게 생겼구나. 이 친구가 바로 우리 DJI 포켓 쓰리 본품입니다.
내려놓고 얘는 아, 얘가 배터리 핸들. 왜 이렇게 틈 사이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지 모르겠어 나. 아무튼 이런 게 있고, 얘가 삼각대. 솔직히 삼각대 때문에 크리에이터 콤보를 산 것도 있어요. 물론 다른 삼각대를 쓰면 되긴 하는데 고정이 딱 되는 그건 아니고 그냥 적절히 알아서 고정을 하는 <laughs> 삼각대. 그리고 이게 마이크! 투명창으로 생긴 마이크인데 음, 이렇게 클립도 있고요. 얘는 렌즈. 어, 기스날까봐 좀 걱정되긴 한다. 친구는 광각 렌즈인데 얘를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조금 이따 할게요. 그리고 이건 마이크 폼폼이. 홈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끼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귀엽다. 스트랩. 누굴 위한? 음, 뭐지? 아, 이게 그 자석인가 보다. 마이크를 클립에 못 다는 형태의 옷도 있잖아요. 그래서 마이크랑 강하게 연결이 되는 자석 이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. 오우, 놀래라. 자, 그래요. 자석 힘이 생각보다 굉장히 <laughs> 응? 자석 힘이 생각보다 굉장히 세서 안전할 것 같아요. 살짝만 마이크랑 자석은 붙여놓고 나머지 남은 건 실리카겔이랑 C타입 케이블 하면은 여기 들어있는 거는 다 끝났어요.
이제 켜보기 전에 설명서를 한번 읽어보는데 어플을 깔라는데 지금 핸드폰 촬영 중이어가지고 그건 못하겠고, 이 에스디 카드를 넣고 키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리 에스디 카드도 구매를 해놨었죠. 이거는 리더기인데 같이 줘서. 뭐가 제일 좋을까 하다가 그 뭐냐 브이 삼십 이상을 쓰는 게 좋다고 어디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삼성 F 플러스 오백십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샀습니다. <laughs> 잘못 뜯어. 난 이런 포장이 싫어. 어? 뭐 어디 꽂으라고? 화면 옆부분에 카드 꽂는 데가 있는데 큰 건 아니고 작은 걸 어느 방면으로? 화면 설명서에 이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. 뭐 마개가 없어. <laughs> 음, 이렇게 한번 꾹 누르면 튀어나오고. 오케이. 오, 아 맞아, 이거 보필름 샀었어야 되는데 깜빡했다. <laughs> 돌리면 아, 예, 예, 예. 켰습니다. 안녕하세요. 랭귀지 아니야. 어, 소리가 나네?
한국어. 휴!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뭐임? 어, 컴퓨터 책상 화면을 보여줄 생각은 없었는데 이렇게 잘 응? 응. 찍힙니다. 한 방면으로만 돌아가고 반대로 돌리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세로로도 선택해서 찍을 수가 있고 지금 찍고 있는 중은 아닙니다. 음, 이렇게 돌리면은 어우, 이 친구가 이렇게 꺼집니다. 음, 옆에 이게 왜 튀어나왔나 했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여기를 착 걸어주는 그런 모양이네요. 아, 일단 기본형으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는 삼각대를 언제나 필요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삼각대도 이렇게 돌려서 끼워주면 됩니다. 어우, 생각보다 굉장히 거대한 창같이 좀 불안하다. 어머, <laughs> 뚫어져 있네. 물리 삼축 짐벌이라서 엎어지면은 이 친구가 굉장히 잘 부러지거든요. 그러니까 고장날 확률이 굉장히 큰 위험한 친구이기 때문에 최대한 부서뜨리지 않고 잘 쓰고 싶은데 그건 사실 제 맘대로 되는 건 아니겠죠? 안타깝다. 음, 렌즈 한번 껴볼까? 좀 궁금하다. 음, 조금 이따 빼요. 알았어, 조금 이따. 어, 그래. 나를 보게 하고 싶은데? <laughs> 싫나봐요? 이건가? 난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? 아, 렌즈 손으로 만짐. 그 다음에 한번 넣어볼까요? 일단 렌즈를 넣으세요. 네. 짐벌을 이 방향으로 넣... 이게 맞나? 렌즈가 나를 너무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닌가? <laughs> 마이크를 홀더에 꽂고 싶은데 제가 지금 자석을 아이고, 아, 아, 자석을 붙여놔서 자석 떼고 꽂으세요. 네. 이렇게 붙나? 아래 궁둥이랑 옆 짐벌 옆에 여기는 붙네요. 꽂으세요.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이 아래들이 굉장히 <laughs> 등치가 크고 <laughs> 불편하게 생겼네요. 그리고 렌즈를 낀 상태에서 전원을 껐더니 이 친구가 원래 요 안쪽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굉장히 나를 뚜렷하게 쳐다보고 있는 그런 불상사가. 이거 어떻게 빼는 거냐, 근데? 으이, 부러질까봐 너무 걱정돼. 요 안에는 기본으로 주는 광각 렌즈 넣게 하고, 그 다음에 따로 뭐냐, 블랙 프로 미스트? 약간 검은색 뿌옇게 화면 보이게 하는 렌즈를 따로 팔아요. 지금 포켓 쓰리는 아직 안 나오긴 했는데, 그래서 그 렌즈는 이렇게 여기에 넣으세요 하면서 이 칸이 있네요. Good. 그럼 일단 저는 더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솔직히 카메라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뭐 어떻게 <laughs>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그냥 아, 어, 내가 이런 카메라를 샀구나. <laughs> 어, 와, 이게 그 물리 삼축 짐벌, 짐벌 카메라구나 <laughs> 하면서 좀 더 찾아보고 고민해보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진짜 안녕!